Hey guys, I'm Glenn. 안녕하세요, 군쌤입니다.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네, 오늘은 시간 표현 9탄이에요. 시간 아주 유용한 시간 표현 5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I live in Seoul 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바꿔볼게요. 난 예전에 서울에 살았어. 옛날에 살았다. 이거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? I lived in Seoul. Back in the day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Back, back은 뒤란 얘기죠. 그 뒷날이죠. 예전, 뒷날. So back in the day 하면 예전이라는 얘기죠. I lived in Seoul back in the day. 학창 시절에 난 서울에 살았어. 그렇죠. 학교 다닐 시절이라는 얘기예요. 학교니까 당연히 school이 들어가겠죠. 뭘까요? I lived in Seoul back in school입니다. In school, 이제 학교 다닐 때인데 back이 들어갔어요. 또 예전 학교 다닐 시절에 나는 서울에 살았었다. 잘 나가던 시절에 난 서울에 살았다. 이거 뭘까요? 아, 나 왕년에 막 우리 막 니즈 시절 이런 말 하잖아요. 뭘까요? I lived in Seoul in my heyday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이거 바로 이제 우리 왕년에 잘 나갈 때 예전에 그렇죠? In my heyday, 예전에 잘 나가던 시절에. 난 이제부터 서울에서 살 거야. I will live in Seoul. 근데 이제부터 어떻게 표현할까요? From now on. From now 지금부터인데 이 on이 들어가면은 쭉 계속 이런 느낌이 더 추가가 돼요. 그래서 from now on. 지금부터 쭉 내가 서울에서 살 거다. 한동안 난 서울에 살았었어. 한동안이라는 표현을 어떻게 표현할까요? 일단 I lived in Seoul이고요. 한동안. 볼까요? For a while. For a while. 그러면 한동안. 자, 빠르게 한번 복습 한번 가볼게요. 나 예전에 서울에 살았다고 뭐였죠? 예전, 과거 옛날이니까 back in the day였죠. I lived in Seoul back in the day. 학창 시절에 난 서울에 살았어. I lived in Seoul. 학교 다닐 시절이니까 in school이고요. 옛날이니까 back만 들어가겠죠. I lived in Seoul back in school. 잘 나가던 시절에 난 서울 살았다. I lived in Seoul in my heyday 였죠. 나 이제부터 서울에서 살 거야. 그죠? I live in Seoul from now 하고 뒤에 하나 더 줬죠. 뭘까요? On이죠. From now on. 지금부터 쭉 서울에서 살 거다. 한동안 난 서울에 살았다. I lived in Seoul for a 한동안 for a while. 네, 오늘 이렇게 또 시간 표현 5가지 알아봤습니다. 아주 유용한 표현들입니다. 꼭 기억해 놓으셨다가 활용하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유용한 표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